안녕하세요. 서울 강남 신논현역 근처의 비뇨기과에서 정관수술과 추가 진피조루 수술, 포엔코어 확대 수술을 받은 지 6개월 6일째입니다. 수술 경과는 병원에서 장수연 원장님과 실장님 설명하신 말씀대로 결과는 좋게 진행 중입니다. 한 달 경과 후 부부관계 시 약간 고통을 동반하고 관계 시간은 만족할 만큼 행복합니다. 지금 현재로 굵기 길이 만족하고요. 지금 40 후반이지만 발기 시 강직도 20대처럼 야구 방망이로 변한 모습 너무 좋아요. 수술 후 3개월 경과 후 3개월 후기 작성하고 동네 조그만 카페에서 30대 중반 아가씨 작업을 들어갑니다. 여러 번 이야기하고 자신감 충만하고 서로 교감을 쌓으면서 친하게 이야기하고 맥주 한잔하면서 친분을 쌓아갑니다. 힘들게 전번 받아서 일요일날 만나서 술 한잔하고 처음으로 낮에 MT로 갑니다. 서로 긴장하면서 관계 시 약 30분에서 40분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힘차게 달립니다. 우리 아가씨 여러 번 이상한 표정을 합니다. 40평생 관계 시 여자 눈꺼풀이 돌아가는 모습 처음으로 목격합니다. 우리 아가씨 관계 후 오빠 혹시 비아 복용했어요? 헐얼. 아니 그냥 자연산입니다. 하고 이야기했지요. 아가씨 헐 오빠 정말 대단하다고. 그 다음 여러분 상상해. 지금 이야기는 약 4개월 10일 경과 후 이야기입니다. 이후 여러 번 계속 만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40대 아저씨 정말 강추입니다. 수술 후 조금은 힘들지만 인생관이 확 변한 모습이 자기 자신이 느낌이 확 옵니다. 계속해서 재미난 이야기 진행합니다. 여러 번 만나서 짧은 관계는 계속 이어갑니다. 새해를 맞이하여 1월 16일 1박 2일 무주 스키장으로 지오지오 싱합니다. 아가씨들 웬만해서 이렇게 시간 없다고 하지요. 그런데 포엔코어 확대 수술 효과 정말 확실합니다. 일주일에 한두 번 만나자고 핸폰 옵니다. 무주 스키장으로 출발합니다. 금일 오전 10시 도착 후 체크인하고 점심 식사하고 오후 타임 스키를 타고 콘도로 향합니다. 서로 만감이 교차하는 시간입니다. 휴식 시간이 약 2시간 여유 있습니다. 저녁도 먹지 않고 샤워 후 바로 눈빛 교환 후 침실로 향합니다. 포엔코어 수술은 시간이 약입니다. 사정 조절 무한 가능합니다. 우리 아가씨 오빠는 시간이 갈수록 관계를 오래 한다. 이런 이야기는 40평생 처음 듣는 이야기입니다. 약 1시간 관계 후 이야기를 나눕니다. 우리 아가씨 혹시 수술했어요? 이야기합니다. 아니 자연산입니다. 전혀 알지 못하지요. 스키 복장하고 야간 스키 타러 갑니다. 22시까지 스키 타고 콘도로 향합니다. 샤워 후 저녁 먹고 다시 침실로 향합니다. 우리 아가씨 약간의 거부 반응합니다. 오빠 몸 생각하세요. 헐. 침대에서 다시 시도합니다. 약간의 거부 반응 후 다시 마라톤을 합니다. 여러분 다소 이야기가 이상하지만 40 후반에 하루밤에 3번 관계를 했다면 믿겠습니까? 이 글을 쓰면서 장수연 원장님께 머리 숙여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.